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윤중, 김홍중, 김덕중입니다. 오늘은 자주 들어보시는 이중과세 금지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미국 세법상 거주자가 한국에서 소득이 발생했고 그 소득에 대해서 한국에 이미 세금을 낸 경우에 미 국세청에 어떻게 하는 것이 이중과세 금지에 합법한지 다들 궁금해 하십니다. 이중과세 금지란 무엇일까요? 한국에서 세금을 낸 한국 내의 소득은 이중과세 금지 규정에 의해서 한국에 낸 소득세에 대해서 미국에 보고를 해야 하지만 미국 세금 계산 때 한국에서 낸 세금만큼 세금을 빼준다면 똑같은 소득에 대하여 두 번 과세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한국에서 세금을 냈으니 미국에 세금을 내지 않으며 세금 보고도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을 다시 드립니다. 우선 연방 세금에 대하여는 본인이 연방세법상 레지던트인지 non-resident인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방세법상 resident alien인 경우 시민권자, 영주권자와 마찬가지로 미국 내의 소득이나 한국에서의 소득을 구별하지 않고 본인이 전 세계에서 얻은 모든 소득을 합한 worldwide income에 대해서 미국의 연방소득세가 부과됩니다. 이에 반해 non-resident는 외국 소득에 대해서는 미국의 세금 보고나 세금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즉 영주권자가 아니더라도 에이치원비, 엘원 이 두 등으로 미국에 있는 resident alien이 한국에서 급여, 은행 이자 또는 주식 투자 소득 등이 있으면 미국에도 보고를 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는 한국에서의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부과합니다. 이중 과세 금지라는 것은 한국에서 세금을 내면 미국에는 보고를 하지 않아도 되거나 보고를 하더라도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해외에 낸 세금에 대해서는 폼 일일일육 Foreign Tax Credit를 통해서 공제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의 소득을 포함해서 미국 세금을 계산했더니 한국 소득 때문에 삼천 불의 세금이 추가되었을 때 그 소득에 대해서 한국에 이천 불 상당히 세금을 내었다면 이 이천 불이 크레딧을 받아서 결과적으로 차액인 천 불만을 미국에 추가로 내게 됩니다. 만약 삼천 불 플러스 이천 불의 세금을 내야 한다면 이중과세지만 천 불만 내는 것이기 때문에 이중과세가 아니라고 할 수 있답니다. 결과적으로 양쪽 중에서 많은 쪽의 세금만큼을 내야 하므로 그것이 억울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미국에서 똑같은 소득이 있는 다른 사람은 삼천 불 세금을 내는데 본인은 한국에 이천 불만 내면 된다고 하면 다른 사람 입장에서는 공정한 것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에서의 과세율이 상당히 높은 현실에서 미국 정부가 내가 한국에서 버는 소득을 미국 정부가 알지 못하므로 보고 안 해도 된다는 생각이나 또 보고를 하려고 해도 정확히 어떻게 계산을 해야 하는지 몰라서 그냥 보고를 하지 않고 넘어가는 경우도 많은 것 같은데 보고하시더라도 한국에서 발생한 이 세금이 보통은 더 많은 경우가 많으니 꼭 보고하셔야 하겠습니다. 참고로 한국의 국민연금과 미국의 Social Security Tax에 대해서는 한미 사이보장협정에 따라 한쪽에만 내고 다른 쪽에는 내지 않는 규정이 있습니다. 이중과세 금지란 한국에서 세금 보고하고 세금 냈으니 미국 국세청에는 보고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이 아니고 미국 세법상 세금을 계산해서 차이가 나는 부분에 대하여만 세금을 내면 된다는 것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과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김앤김 회계법인 사이오 이이삼 오오칠칠로 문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앤김 세무상담 삼백육십오 일 김앤김 씨피에이 제공으로 보내드렸습니다.